무료인가요?
어, 어, 무료예요.
아, 중요하죠.
아, 네, 중요합니다.
로그인 해야 되나요?
아, 로그인 필요 없습니다.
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우쌤, 집에서 애기들 공부 봐줄 때 막 짜증내고 그러시죠?
아니에요.
아, 보나마나 그럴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착하게 있지 마.
어떻게 저를 어떻게 보시고 아니에요. <laughs> 아니, 솔직히 안 내진 않는데 안 내려고 최대한 노력은 하죠. 근데 사실 자기 아이 공부 봐주는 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짜증 낸다는 거잖아요.
<laughs>
조금 최근에. <laughs> 네.
<laughs>
근데 아마 부모님들 많이 공감하실 텐데, 그래서 오늘은 공부를 봐줄 때 부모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음,
첫 번째는요, 일단 아이가 문제를 푸는데 사실 문제 풀면서 신경이 많이 쓰이는 게 부모 입장에서 맞거나 틀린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맞거나 틀린 걸 표시를 하지 않아요.
아, 맞아요. 음. 아,
아,
네.
비법이 지금 표시하지 않는다?
이렇게 X 치지 않는다?
네, X도 안 하고 동그라미도 안 해요.
아, 동그라미도 안 해요?
어.
동그라미도 안 해요.
헉,
어, 왜 맞은 건 동그라미 안 하죠?
일단 저희 아이는 기본적으로 자기 문제를 풀고 있는데 제가 거기에 어떤 펜을 대는 거 싫어요, 굉장히.
네. 음,
왜 싫니 물어봤더니 아이가 여기는 자기의 공간이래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사실 뭐 다, 다 아시잖아요.
음. 음.
X 표시를 한다는 게
네.
음.
아이한테는 그런 자존감이나 이러면 도움이 안 된다는 거, 그런 면들이 또 있는 것 같고, 또 학교에서도 사실 선생님들이 다른 방 많이 쓰시지 않나요?
음. 음. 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동그라미 X를 쳤었는데 아이들이 그 X에 좀 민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표시, 예를 들면 별이라던가 뭐 하트 이렇게 표시를 근데
음. 아.
음.
해주기는 해주는데 다른 표시를 만들어서 해줄 때가 좀 있어요.
음.
그럼 슬쌤도
음.
음.
동그라미는 하지 않나요?
어, 저는 해줘요.
동그, 저도
<laughs>
아.
동그라미를 하는 편인데
아, 저,
네네.
동그라미를 하지 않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까 말씀드린 아예 못하게, 잘 안 들으셨네요. 여기는 자기의 공간이래요.
네.
음.
<laughs> 아예
<laughs> 아예
아,
못하게 해서, 네.
못하게 해요?
아, 그럼 아이의 특성에 따라 좀 다를 수
어.
네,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있겠네요.
근데,
음, 근데 아무튼 X를 치지 않는 거는
음.
네.
분명한 좀 중요한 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네.
빨간 펜 사용하는 걸 되게 부정적인 아이들이 있어요.
아, 있어요.
네, 그렇지 않나요?
네, 맞아요.
네.
빨간 펜을 사용하지 말라.
어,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제가 봤을 때 여러 명의 아이를 이제 저희 지도를 해봤잖아요. 해보니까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아이들이 틀린 문제를 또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음,
아, 정말
정말.
그렇죠.
네.
많죠.
그래서 틀린 문제를 틀리는 경우가 많아서 아이 확인을 한 다음에 틀린 문제는 유사 문제를 저 같은 경우는 좀 만들어서 주고 있어요.
음. 음. 아. 헉,
비슷한 문제를.
네, 비슷한 문제를 만들어서 아이가 다시 풀어보게.
아. 음. 음.
음.
근데 그 문제를 학부모님들께서 직접 만드시는 것도 사실 되게 힘드실 것 같거든요.
다시 풀어볼 수 있는 경험을. 그죠, 어려울 수 있죠.
아, 그래서 제가 사실 좋은 사이트를 알고 있거든요.
네.
어, 수학
음,
오.
연산 같은 경우는 검색창에 일일 수학이라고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문제, 문제 은행식으로 엄청 많이 나와 있고,
아. 어,
일일 수학.
아, 일일 수학.
잠시만요.
일일 수학.
무료인가요?
어, 어, 무료예요.
아, 중요하죠.
아, 네, 중요합니다.
로그인 해야 되나요?
아, 로그인 필요 없습니다. 아, 제가 여기 밑에 어, 댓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오! 음. 음.
어,
그리고 그, 저희 아이하고 이제 문제를 풀잖아요. 풀면 예전에 뭐 맞고 틀린 게 없을 땐 안 그랬는데 지금은 문제를 풀다가 계속 저를 이렇게 봐요.
네. 음.
아, <laughs>
음, 아, 눈치를 보는 건가요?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왜 이렇게 볼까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어, 반응을 보는 거죠.
네, 맞아요.
표정을 보는 거죠.
음,
어떤 반응을 보냐면 자기가 맞게 푸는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아빠의
음.
네, 표정에서.
표정에서. <laughs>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 표정이 밝아지나 봐.
어. 표정이 어두워지면 그럼 어떻게?
아.
아, 풀다가 어두워지면 지우고 지워.
어.
<laughs> 지우고 지워요
아.
<laughs> 아,
다시. 그래서 아마 굉장히 그 필요하신 게 보는 게 포커페이스라 그러죠, 저희 왜.
음.
음,
네, 표정 변화가 좀 없게 하는 거 좀 노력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아. 음. 음.
고스톱 치는 것처럼.
음.
아, 고스톱 칠 때 그러신가요?
<laughs> 포커페이스 중요하죠.
음, 아, 중요하죠.
아, 그리고 아이가 사실 가장 잘할 때는 기분이 가장 좋을 때인데 학습은 사실 아이들이 좀 부담스러워하는 이유가 부모의 표정이나 반응에 따라서 아이의 기분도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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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 스스로 어떻게 하냐면 제가 문제를 이렇게 푸는 가만히 보다가 조금 기분이 <laughs> 안 좋아지는 것 같다.
음. 음. 아, 내 부모님의 기분이 좀 안 좋다.
네, 내 기분이. 음,
네.
음, 그럴 수 있죠.
약간, 네,
애가 계속 틀리거나 또 설명했는데 또 틀려.
네.
맞아요.
그럼 기분 나빠질 수 있죠.
그쵸. 맞아요.
짜증나죠.
네.
답답하고.
어, 어떤,
네.
특히 진짜 힘들 때 제 좀 토해도 되나요?
네.
<laughs> 분명히 아는 문제인데 집중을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아,
보다가 막 갑자기 막 먼 산을 바라본다든지 막 이러면 약간 답답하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아. 그쵸, 그쵸.
음,
그러면 저는 그냥 화장실로 갑니다.
음. <gasps>
네,
음.
아.
화장실로 가요.
네. 쾌변을 하면
<laughs>
<laughs> 아니요, 그거 아니고
<laughs> 그런 게 아닌가요?
기분 좋을 때 더 잘 가르칠 수 있다?
화장실 가서, 네, 저도 그렇고 사실 화장실에 가서 좀 제 감정을 좀 조절을 해요.
이런 건가요? 음.
네.
와서 다시 상냥한 말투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버는 거죠.
음. 아,
제 입장에서.
음,
부모님에게도 시간이 좀 필요한 거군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아이가 사실 맞고 틀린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 학습이라는 게 아이를 위한 거기도 하지만 또 아이가 힘들어하기도 하니까
네. 음.
네.
음.
매번 하면서 사실 격려하는 자세가 좀 필요하지 않나.
네.
음.
스스로 갑자기 약간 계속 홍 선생님 얘기하니까 자꾸 반성하게 <laughs> 되잖아요.
음.
지금 자꾸 좀
아.
<laughs> 네, 사실
반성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틀리면서 배우는 거죠. 모두 다 마찬가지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제가 어떤 연수에 갔던 이제 이야기를 들었더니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교사에게 필요한 물건 중에 하나가 거울이다
음.
거울?
라는
아.
왜 그러죠?
이야기를, 그 아이들을 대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거울을
음.
음,
통해서 보면 좀 자기의 모습을
음.
음,
돌아보게 되고 아이들 훨씬 더 잘 지도할 수 있게 된다는
음. 어, 맞아요.
음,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어, 사실 그래서 저, 제 책상에도 그 자그마한 그 스탠드형 거울이 있거든요.
음,
이제 부모님들께서도 아이를 지도하는 책상 위에 거울을 하나 놓으시고 가끔 내 표정, 아이의 표정 말고
아,
음.
부모님의 표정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음.
어, 진짜
같습니다.
네, 꼭 필요한 것
꿀팁이네요, 이거는.
네,
같아요.
어, 저도 해보고
근데
네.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께서 가정에서 공부를 봐줄 때, 아이 공부를 봐줄 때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나눠봤고요.
음,
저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건 어, 부모가 인내심을 가지고 아이의 성장을 지켜봐 주는 것.
음,
그게 아이가 가장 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네, 오늘 여기까지 도움이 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네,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네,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